2022년 5월 5일 목요일 달코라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40년 만에 최악의 인플레이션에 직면한 연준이 가파른 금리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미국의 코로나19 누적 사망자가 100만 명을 돌파했다고 MBC가 자체 집계 결과를 토대로 어제 보도했습니다. 달라스의 한 성직자가 자신의 설교 내용 일부를 허락도 없이 랩 음악에 도용한 유명 래퍼 칸예 웨스트를 고소했습니다. 유효기간이 만료됐거나 만료를 앞둔 노동허가증 카드의 유효기간이 자동으로 연장됩니다. 40년 만에 최악의 인플레이션에 직면한 미국이 가파른 금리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이와 함께 긴축 통화정책의 양대 수단인 연방준비제도 대차 대조표 축소에까지 나서며 고물가 잡기의 강도를 한층 높였습니다. 연준은 어제 이틀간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정례회의를 마친 뒤 성명을 발표하고 현재 0.25에서 0.5%인 기준금리를 0.5%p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기준금리는 0.75에서 1% 수준으로 상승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별도 회견에서 향후 두어 번의 회의에서 50bp 0.5%포인트의 금리 인상을 검토해야 한다는 광범위한 인식이 위원회에 퍼져 있다며 향후 빅스텝 행보를 이어갈 방침을 예고했습니다. 미국의 코로나19 누적 사망자가 100만 명을 돌파했다고 MBC가 자체 집계 결과를 토대로 어제 보도했습니다. 첫 코로나19 확진자가 확인된 지 27개월 만으로 단일 국가로 코로나19 누적 사망자가 100만 명을 돌파한 건 미국이 처음입니다. 66만 명을 넘긴 2위 브라질과도 큰 차이가 납니다. 100만 명은 미국에서 10번째로 큰 도시인 캘리포니아 새너제이의 전체 인구와 맞먹는 규모입니다. 최근 들어 미국의 코로나19 사망자가 감소 추세이긴 하지만 여전히 하루에 약 360명이 코로나19로 인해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달라스의 한 성직자가 자신의 설교 내용 일부를 허락도 없이 랩 음악에 도용한 유명 래퍼 칸예 웨스트를 고소했습니다. 데이비 폴 모튼 주교는 60초 분량의 자신의 설교 내용 일부가 그래미 어워드 후보에 지명된 웨스트 앨범 돈다의 Come to Life 트랙에 사용됐다고 주장하며 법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모튼 주교는 노래에 자신의 설교 내용을 사용한 것과 관련해 예라는 이름으로도 알려진 웨스트 이외에 굿뮤직과 UMG 레코딩스 등의 제작사도 고소했습니다. 모튼 주교의 변호인단은 래퍼 웨스트가 동인의 허락 없이 다른 사람들의 사운드 레코딩을 고의로 샘플링하는 터무니없는 행태를 보여왔다고 지적했습니다.
유효기간이 만료됐거나 만료를 앞둔 노동허가증 EAD 카드의 유효기간이 자동으로 연장됩니다. 이민서비스국은 EAD 카드 유효기간을 최대 540일까지 자동으로 연장하는 임시 규정을 시행한다고 지난 3일 발표했습니다. 새 규정은 어제부터 즉시 발효됐습니다. 이민서비스국의 이번 조치는 코로나19 팬데믹이 시작된 후 제때 처리되지 못하고 적체되는 서류가 급증하면서 이민자는 물론 기업들까지 영향을 받게 되자 취해졌습니다. 현재 노동허가 승인에 걸리는 기간은 지역별로 다르지만 팬데믹 이전보다 최소 2배 이상 걸리고 있습니다. 이민서비스국 웹사이트에 따르면 텍사스 서비스센터의 경우 영주권 기반의 노동허가 승인을 받으려면 평균 14개월이 걸리고 있습니다. 단신 뉴스입니다. 6월 1일 치러질 서울 및 수도권 광역단체장 선거에서 서울과 인천은 국민의힘이, 경기도는 더불어민주당이 우세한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영화배우 강수연 씨가 5일 심정지 상태로 병원에 이송됐습니다. 강 씨는 현재 의식이 없는 상태로 치료를 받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코로나19의 제5차 감염 파동에 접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영국 전국에서 5일 치러진 지방선거는 보리스 존슨 총리의 앞날을 가늠할 분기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5월 5일 목요일 달코라 뉴스 최현준이었습니다.